쫄보. 이 아래 뭐가 있나요? 낭떨어진가? 와, 뭐야, 깜짝이야! 이거 뭐야, 아, 깜짝이야. 아, 일본 게임 아니에요. 어어어 어어어 알았어, 알았어! 땄다! 컴온요. 당황하지 않고. 아, 저 위는 못 가나? 새야, 이쪽이야, 새야. 새야, 이쪽이니. 이쪽이란다. 이쪽이야. 이쪽으로 와줬으면 좋겠구나. 야, 거기서 죽으면 안 되지. 한 번 더. 리즌 안 되나? 이걸 부수면 되는 건가 봐요. 거기 너 춤출까? 뭐야, 어, 이쪽이라니까? 영입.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친구야. 좋아. 덕분에 넌, 난 경험치를 먹을 수 있게 됐는데 고작 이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쾅! 여기서 이걸 떨어뜨리면 된다 이거지? 오! 야야야! 아, 얘 여기 있었구나! 오! 야! 정신 못 차려! 정신 못 차리는군. 숙제 여태 하셨어요? 아, 뭐야, 나 쓰러졌어! 나 쓰러져 있어. 우리 저, 정신 차... 오, 뭐야 이거? Hey 미스터 페달. 뭐지? 득템? 득, 득템! 음, 얻었다. 크로의 깃털을. 스페이스바? 뭐 어쩌라는 거지? 아, 시프트. 아, 우와! 낙하산이 생겼네요. 낙하산이 생겼어. 아, 여기 낙하산을 써가지고 내려가라, 뭐, 이런 말이구나! 이렇게. 역시 완벽해. 아야. 여긴 어디야? 아, 아파, 아파.
뭔가 정신이 없는데 최대한 무시하고 갑시다. 어, 뭐야 이건? 어, 어쩌고 저쩌고. 장막의 등불이야. 이 불가사의한 안개는 이 줄기에서 나와. 이걸 밝힐 방법을 찾는다면 길이 원래대로 돌아올지도 몰라. 라고 하네요. 백길이님 감사합니다. 결국에는 저거를 뭐 밝혀야 된다. 으아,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된다 이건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내가 가시구나. 저장. 여기야, 여기 여기 지구! 그래, 여기야. 좋았어. 완벽해. 근데 여기에서 완벽하지 못했던 것 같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저장. 저장 한 번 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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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으아! 이렇게 하면 넌 절로 떨어져서 죽게 말겠지. 좋아요. 길이, 야, 여기 맵이 없다? 여기 맵이 없네요? 큰일 났다. 나 길치인데? 어디야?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뭔가 바뀌었다. 맵이 바뀌었다? 아, 알겠다, 알겠다. 이건 이거구나. 어, 야, 맵이 꿀렁꿀렁해. 맵스톤이요? 여기 맵스톤 있어요? 맵스톤 있으면 먹어야 될 것 같다. 어, keystone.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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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지? 아, 뭐야, 맵 없어. 진짜. 너무 힘들다. 뭐지, 이건? 경험치네요. 쉽게 만들지 않았으려나? 뭐야? 뭐라는 거죠? 모르겠다. 야, 꿀렁꿀렁. 야, 멀미하겠다. 못 올라가게 돼 있네? 응? 뭐지? 어, 뭐야? 아추 횃불이야. 여기서 사라졌던 거야. 저걸 장막의 등불에 가져가면 길이 보일지도 몰라. 라고 하네요. 여기 내려가면 안 돼. 아, 이렇게 쉽게 갈 수 있을 리가 없지. 이렇게 이름 나, 메시지 나올 거면. 일단 저장. 뭐지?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일단 위로 넘어갈 순 없고요. 뚫을 수도 없고. 돌아가야겠다. 어딘지 몰라도. 맵이 바뀐 거 같지? 계속 왔다 갔다 해. 떼! 빠! 다! 으악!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좋아! 이렇게 경험치를 먹고요. 여기선 낙하산이겠지? 아닌가? 아닌가? 어, 뭐야, 숨겨진 데다. 아, 저장하라고 있는 데구나. 어우, 야, 나 위험해. 어, 왔다. 으앙! 아, 정신없네! 아, 진짜 정신없네. 맵도 몰라, 맵도. 야, 안녕히 가세요, 정민님.
어우, 야. 맵이 안 보여. 아, 눈 아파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더 깔끔한 플레이를 했어야 되는데. 어, 뭐야. 일단 여기 왼쪽부터 가볼게요. 어? 어빌리티. 으앙! 쿵푸 포즈. 어, 뭐야. 벽 붙긴가? 뭐지? 아! 벽에 붙었어. 벽에 붙었어. 아, 이제 벽을 탈 수가 있군요. 예, 엔오엔이 아니해주세요. 근데 이건 뭐야? 너에게 다 길을 소망하는 건가요? <laughs> 뭐지 이거? 귀엽다. 귀여우면 됐죠. 저장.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흐앙. 뭐야? 어아! 음, 그 동료는 산을 올라 슬픔의 통로 꼭대기까지는 올라가곤 했대요. 음, 아, 이 나무 하나하나가 예, 오리 동료 그 옛날 선조들이었나 보다. 뭐야, 눈치 게임하니? 아, 알겠다. 이때다! 알면 뭐해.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걸어가라 이거구나. 넌 뭐니? 쟤는 혼자, 왜 혼자 가시 찔려가지고 날, 날 걱정하게 만들어? 내가 널 걱정하게, 왜 너희가 널 걱정해야 되는 거니? 뭐야, 여기 길 맞아? 아, 지도가 없으니까. 아, 아까 왔던 데잖아! 아, 또 가시, 왜 밑에 가시가. 진짜. 정에 약해서 몬스터가 걱정이 돼서 다시 돌아보게 되는군요. 뭐지 이거? 여기로 갈 수 없네요. 뭐야 얘? 너 저로 빠져! 뭐야 이거 뭐야 얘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어 뭐야 엄마. 일단 저장. 어 그리고 으아, 여기구나. 그리고 저 왼쪽이죠? 여기다.
저 뭐야? 여기 점프, 점프. 좌우좌우구나. 이게 한번 점프하면은 이거 방향이 바꾸는 거예요. 한 명 점프하면은 이게 들어갔다가 또 한 번 점프하면 다시 나왔다가 뭐 이런 식이 되겠군요. 이렇게 이렇게 가시로 잡기. 이거는 뭐야? 왜, 왜 안 바뀌냐 점프하면? 뭐야? 아, 이건 다음 거 밟을 때까지 안 없어지는 건가 보다. 이게 다 다르네. 오호, 이쁘다. 갑자기 통수 치질 않겠지? 설마 이거 잘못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건가? 뭐야, 끝이야? 어, 여기 keystone이 있네요. 저장. 뭐야, 또 맵이 바뀌었나봐. 뭐야, 이거 또 뭐야? 오! 아까 그 알고리즘 그대로네요. 점프하면 사라지고 나타났다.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빛기둥에 당황하지 말고 점프를 해주면 이렇게 생기는 거죠. 한 번 더 이렇게. 뭐야? 일단 저장. 그럼 여기도 자신감 있게 이렇게 뛰고요. 여기도 자신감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뭐야? 아! 뭐야? <laughs> 알겠다. 알겠네요. 여기로 바로 가는 것! 은 실패. 어, 뭐야, 나 안 탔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 버섯을 안 타야 돼요. 이 버섯을 타면 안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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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 역시. 이건 뭐냐? 아, 나 널 너무 믿었구나! 왠지 이럴 것 같았다고. 어, 뭐야, 어떡하라고! 좋아요.
으앙! 몸으로! 어우, 재밌다. 어, 왜 터지고 그래? 으아! 좋아요. 뭐야, 이거 중간 세이브였어. 안 와도 되는 데였잖아. 속았다. 왠지 이거 불길한 기분이. 뭐야 저거? 너 뭐니? 다시 한번. 너 뭐, 뭐니 뭐니? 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그래, 아니었어. 젠장. 아, 이게 신나가지고 너무 확, 아. 다시 다시 할게요. 이게 선할 시간이 있네요. 이게 이렇게 움직일 시간이 필요해. 어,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휙휙 하면은 안 돼. 안 돼요. 예, 안 돼요. 저장. 망했다. 실수했다. 안 돼. 눈이 점점 감겨가고 있어. 안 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거야. 이걸 타고, 그 다음에 이걸 또 타고. 깜짝이야. 너 뭐니? 당황했잖니? 뭐지? 뭐 어쩌자는 걸까? 뱉어! 그래! 그거야. 이젠 이거 뱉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 자, keystone 먹고요. 저장. 다시 나가야 되잖아, 이거. 아, 나 스킬, 스킬 찍어보자. 성악가님, 어떤 스킬이 좋아요? 뭐 찍을까요? 스피릿 마그넷? 별로 쓸데 없을 것 같아, 이건. 있어봤자 뭐. 공격? 남자는 역시 공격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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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요? 공격! 어, 허리야. 아, 진짜. 자세를 좀 바꿔야지. 따따따따따. 게임 편하게요? 뭐지? 맵이 또 바뀌었나?
맵이 조금씩 조금씩 뭐가 바뀌어. 뭐야 이건 어떻게 어떻게. 이 틈새 시장 공략! 좋아. 역시 난 게임 잘해. 그래. 맞으면서 하지만 뭐지? 뭐야, 쟤 어디 가니? 이 아래 뭐가 있을까요? 잠깐, 잘못, 잘못했어 내가! 다시 나갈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장. 빠른 진행 가운데요? 음. 뭐야 이거. <laughs> 찰싹 붙었어. 찰떡파이 같아. 야, 야, 그, 잠깐 나 데리고 가. 좋아요. 어, 이거 내려, 내려 박는 거다 이거. 응, 뭐가 열렸다? 어, 저희, 저기로 가야 되나봐요. 가운데 게 더 빠른 진행이에요? 어, 뭐야, 나 무슨 일 있었니? 여기가 열렸어. 뭐야, 고작 이거 먹으려고 이렇게 한 거야? 엄마, 엄마, 엄마. 뭐지? 뭐야, 여기 맞잖아. 이 게임 뭐예요? Ori and the Blind Forest라는 게임이에요. 어디로 가야 하오? 뭐야? 왜 여기 다시 왔지 나?
달리기 게임이야 이거? 오, 야 이거 좋다. 꿀이다. 절로 가. 오, 터졌다. 뭐지? 왔는데? 내가 이곳에 왔도다! 여긴가? 아, 횃불 찾으러 왔었잖아 나. 횃불 여기 있는 거야? 아닌데 뭐지? 나 설마 또 잘못 왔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나 길 잃었어. 어, 여기 맞는 것 같다. 뭐야, 막혔어. 아, 얘네를 잡으면 되겠네. 저 표시는 보스를 잡아라 뭐 그런 얘기죠? 야, 이거 사기. 이거만 쓰면 돼요. 아니에요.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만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섞어 써야 돼. 이 게임 유명한 거요? 예, 유명해요. 좋아, 잡았다. 좋아, 저장. 어, 자, 이, 어허, 네 개 다 모았네요, 나. 야, 횃불이다, 저기 있다. 기다려! 내 횃불! 꼭 먹고 말 거야. 티용. 어, 뭐야. 어? 뭐야? 등에 짊어졌어. 싫어, 버려. 여기 왠지 먹을 게 있을 것 같거든. 없나? 없네. 돌아갑시다. 횃불 어디 갔지? <laughs> 야, 횃불 들고 어디로 가? 아, 이 원 있는 대로 <laughs> 횃불을 갖고 가야 되는 거구나. 예, 스팀 게임이에요. 스팀 게임 돈 주고 구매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걸 등에 짊어진 상태로는 뭐 자유로운 행동을 할 수가 없네요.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피할 수가 없는데? 스팀은 예, 다운로드 플랫폼이다 보니까 구매하시고 다운을 하셔야죠. 컨트롤로 피한다. 여기서는 쿨하게 버리고! <laughs> 쿨하게 버렸다.
쿨하게 버리고 탈출하면 되겠죠. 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버리고, 쿨하게 버리고 얘를 쓰러뜨린다. 널 쓰러, 쓰러뜨린다. 다시 들고 점프. 또 여기서 쿨하게 버리고 널 또 잡아야죠. 쿨하게 버린 거 어디 갔니? 여기 있다. 다시 들고 갑시다. 한 대, 한 대, 한 대 맞았다. 좋아, 한 대만 맞자. 오, 다 왔다. 예, 카드 결제로 보통 진행이 되죠. 어, 뭐야? 끝인가? 여기요. 배달 왔어요. 아저씨! 그, 뭐야? 어, 뭐야? 뭐 어쩌라고? 끝? 뭐지? 어, 됐다, 됐다. 스팀 결제하는 때는 뭐 비자카드나 마스터카드 사용하시면 돼요. 한번 등록해놓으면 편하게 결제할 수 있어서 좋은 점이 있죠. 뭐지? 뭐라는 거야? 돌아가. 우리가 장막의 들불을 밝혀서 <laughs> 안개를 걷어냈어. 우리 폴름페어로 가는 구몬의 봉인을 얻었어. 구몬의 봉인. 이건가요? 뭐지? 어, 얻었다. 넌, 예, 찾았대. 구몬실을 찾았대. 구몬, 구몬실? <laughs> 뭐지, 이거 구, 왠지 구몬학습에서 주는 그 스티커 같은 기분인데? 좋아요. 뭔지 모르지만 얻었대요. Elemental of Wind in deep within the... <laughs> 바람의 원소는 남쪽에 있는 폴름페어 깊숙한 곳에 있어. 여기서 멀지 않아. 길을 보여줄게. 백길이님 고생이 많으시네요. 음, 저 아래군요. 이제 맵이 나오네. 아래다! 가깝다, 여긴. 이번에 가깝네요. 이 아래로 내려가면 되는 거.